입장하시는 대로 또 질문이 있고요. 시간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조금 더 유지해 주세요. 좋고요. 이제 오른쪽 이쪽입니다. 네.
지금 진검승부라는 드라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제 첫 방송을 시작했고요.
네. 어떤 배우가 되고 싶으신가요? 하준 배우님?
저 홍준호 선배님 같은 배우. 정말 쉽지 않은데 정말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다 같이
네, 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영화 관객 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하준입니다. 작년에 신인상을 받아서 무척 벅찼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요. 이렇게 또 어, 오게 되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말 저는 부산에 올 때마다 정말 감사한 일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부일영화상 여러분들 그리고 부산 시민 여러분들, 부산시에게 정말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 영화를 다시 관객분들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서 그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영화 여러분들, 선배님들 다들 어, 열심히 버텨주셔서 또 후배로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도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화이팅! 부일영화상 화이팅!